결혼을 하셨잖아요. 고백을 형님이 먼저 딱 하신 거예요?
고백은 내가 했지.
그럼 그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아니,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어. 나는 약간 쥐락펴락하는 게 있거든. 그들의 남자들의 심리를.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화창하고.
눈 오는데요?
제 마음처럼 새하얀 눈이 내리고 있어요.
다리에 차신 거 뭐예요?
광고죠. <laughs> 여러분. 아, 요게 지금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라고 제가 차에서 이용을 해요. 왜냐면 또 제가 오래 서 있는 일이 많다 보니까 다리가 되게 잘 빠진 편이라서 다리가 붓거나 <laughs> 이럴 때 되게 좋고, 이 마사지도 있고 온열 효과도 있는데, 온열은 제가 지금 맨살이어가지고 안 했는데, 사실 집에서 이제 뭐 레깅스 같은 거나 입고 이렇게 하면은 엄청 따뜻하고 원하는 거에 따라서 단계를 조절하면서 할 수 있어서 차에서는 저는 그냥 가볍게 플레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고예요, 여러분. 사세요. 여러분 수중에 돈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이 찍찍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종아리가 좀 예쁘긴 하지만 남들보단 두꺼운 편인데 이렇게 찍찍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마른 다리부터 큰 다리까지 할 수 있다. 일단 술을 먹으러 갈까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3층까지 걸어 올라가셔야 돼요.
네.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럼 저 돌아갈게요. 앉아서 이 얘기만 하다 가도 되잖아요, 사실상. 알겠습니다.
옷 주세요.
제가 들게요. 사람들의 시선이 있어서 원래 전 추위를 안 타는데 사람들 이목 때문에 항상 겉옷을 아우 으슬으슬하다 이런 척을.
추운 척.
헉, 눈 오니까 너무 이쁘다. 아니요, 근데 요즘 현대시대에 엘리베이터가 없는, 아, 이거는 약간 징역살이를 표현한 건가요? 징역살이. 이게 여러분 제가 광고 PPL이라 들고 다니지만 여느 때와 다름없이 토크를 할 거니까 여러분한테 뭐 제가 아우 힘들어 관자놀이에 총겨놓으면서 이거 사라고 안 할 테니까 광고가 조회수가 잘 안 나오길래 한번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의자네. 아, 힘들어. 나는 다리가 기니까 여기 안 얹어도 다리가 닿는다고 여기. 알겠으니까 힘들어. 아, 오늘은 숨 좀 고를게요. 주류. 아, 나는 A를 좋아하는데, 샘플러를 하나 먹어볼까? 샘플러 먹어보자.
되게 오랜만에 혼자 찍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아, 뭔가 좀 적적하네요. 아니, 근데 이게 아무리 제가 싹을 받고 <laughs> 하는 일이지만 술집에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laughs> 여러분? 근데 여러분 요새 광고가 너무 전 자기적으로 하는 거를 싫어하긴 하는데, 그래도 또 오늘만큼은 또 이제 풀리오 우리 마사지기 일단 계속 눈여겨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저랑 번갈아 가면서 일단 보고 계시고, 보는 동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저도 이거 써보고 좋아서 검색해가지고 뭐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줬거든요. 거짓말이죠. 선물 이제 해주려고 풀리오에서 우리 구독자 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풀리오에서 이벤트로 요걸 구매하시면 선물을 드릴 테니까 일단 검색해보고 계세요. 칭찬 일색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 검토하고 하는 거예요, 광고. 허튼 그런 거 안 해요, 저. 오늘 왜 이렇게 화가 났지, 나?
숨차서.
아니, 여기 보니까 2층도 있고 1층도 있던데 왜 3층으로. 여기는 여러분 연남동입니다. 크래프트 한스라는 맥주집인데 안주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가 그 숲길인가? 아니, 아스팔트 길이구나. 근데 왜 숲길이라 그러는 거지? 거닐어 본 적이 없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연남동은 자주 오세요?
연남동은 예전에 많이 왔고 요새는 여기 라멘집 맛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뭐 니시무라멘이라고 거기 자주 가고 딱히 거니를 일은 없고 가끔 촬영하러 오는 정도?
어떻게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있긴 하네요. 음식 엘리베이터.
<laughs> 잠깐만, 저거 근데 나는 못할걸? <laughs> 오, 음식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네. 나는 걸어왔는데. 사람이 괜찮습니다. 다 파손해도 괜찮습니다. 오, 샘플러가 이렇게 커? 오, 샘플러가 원래는 약간 요만한 잔에 나오는데 여기는 좀 샘플러가 그래도 한 200ml? 300ml 될 것 같은데?
그냥 4잔 시키신 거네요.
<laughs> 그냥 넉 잔 시켰지, 아침에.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요게 써있네, 밑에. 다크 에일. 한스 pale ale. <laughs> 배움이 짧아서 여러분 설명을 잘 못 해드리겠네요. 흘림체로 써 있어서. 일단 요게 맛이 제일 플레인 같으니까. 아, 와, 막 목구멍을 찌른다, 찔러. 요게 제일 플레인이에요, 여러분. 필스너, 필스너. 요 정도는 내가 알지. 맛을 한 번씩 보고. 아, 요게 못 익는 거. 못 익는 거. 요거는 바이젠?
독일어가.
아, 이거 독일어야? 어쩐지 내가 뭐 그래서 못 읽었구나. 여러분, 바이젠은 약간 블랑인데 블랑보다 조금 더 얕은 맛이고, 한스 pale ale. Ale이 너무 묵직하면은 좀 헤비한데 약간 라이트한데 맛은 에일? 내 one pick은 다크예요, 여러분. 좀 다크가 여기 맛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다. 나는 잠깐 이런 좀 어둑어둑하고 뭔가 시비붙어도 서로 용서할 것 같은 날? 그런 날이 좋더라고요. <laughs> 뭔가 좀 어두워서 마음이 좀 축 처지면서 그런 날이 좋더라고요. 근데 진짜 여러분 혼자 오랜만에 찍죠, 제가. 오, 감사합니다. 이게
크림치킨이세요?
저는 손을 이용해서 먹나요? 어디 가면 왜 꼭 먼저 안 주시지, 나는? 그거군요. 감사합니다.
레몬즙 짜서 먹는 건가 봐요.
이 치킨 위에다? 저 선생님한테 물어볼게요.
평소에 잘 안 드시나 봐요, 이런 음식을.
아니, 자주 즐겨요. 독일에 살 때. 근데 여기는 근데 이 빵은 그냥 어떻게 먹는 거예요?
섞어서 드셔주세요.
같이.
네, 빵을 잘라서 이제 찍어 드시거나 아니면 같이 올려서 드시면.
아, 소스예요. 이거. 오, 되게 바삭바삭하다. 약간 반미 느낌인데?
썰고. 오, 저 아그작 아그작 난리 났는데? 크림치킨 스테이크. 여기 약간 공깃밥 같은 거 시켜서 비벼 먹어도 되겠다. 이렇게 낮에 팔자 좋게 맥주 먹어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다. 겁나 뜨거워. 이런 데를 뭐라 그러지? 펍 느낌? 그런 곳에서 먹은 치킨 중에 제일 바삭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근데 약간 매콤하긴 한데, 약간 매콤할 때는 또 이렇게 플레인 맥주. 이거는 Egg in Hell. 사실 처음 먹어봐, 이거. 오, 오, 도마도를 안 아끼시네요. 도마도 두 개는 먹어야 돼, 슈퍼푸드라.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혹시 아는 사람 있어?
그냥 떠먹으면
뭐 터지는데?
앞접시에 넣어서 그냥 훅.
후룩 먹는 거 맞아? Egg in Hell 먹어봤어?
아예 먹어봤죠.
아, 이게 계란이 있어서 이렇게 뭐 무슨 전쟁이 난다 이런 건가? 무슨 얘기지? 어이구.
지옥에 빠진 계란.
아, 왜 지옥이야 여기가?
밑에 토마토 소스가 이제 용암 약간 요런.
아, 갖다 붙인 거구나 그냥. <laughs> 근데 계란 이것도 뜨거울래나? 아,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여기 문이 열리나? 문이 열리면 좋겠다. 바깥 차가운 공기를 좀 쐬면서 이렇게 오가는 사람들의 심경을 좀 보면서. 열리네. 됐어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추운데요? <laughs> 미안해요. 너무 춥네요. 맛있는데? 기본적으로 토마토도 약간 매콤하네. 근데 낮에 이렇게 식사 겸 먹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빵을 또 이렇게 주시니까. 자, 여러분. 눈 오는 날 사실 고백하기 좋은 날이잖아요.
경험 있으세요?
난 많이 했지. 근데 눈 오는 날 이제 고백을 하면은 거절당할 그 확률이 되게 희박하다고 저번에 그 응답하라에서도 나왔었고, 크리스마스, 약간 연말, 특히 말일 이럴 때는 크리스마스는 약간 연인이 없는 사람은 뭔가 외롭고 누구랑 따뜻하게 보내고 싶고, 연말도 이제 새해 이제 마지막 날인데까지 내 곁에 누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딱 그때는 받아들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날을 좀 눈 오는 날이나. 근데 고백은 또 아무 때나 하면 안 되는 게 그 뭐 최악의 고백 뭐 그런 게 있다며.
아니요.
그걸 조사 좀 해봤어요?
결혼정보회사 듀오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해서 4개를 뽑았는데 다 맞춰보세요.
맨손, 빈손으로 고백. 알몸으로, 아, 알몸이 아니라 <laughs> 맨손으로 와서 사랑해 이런 건 좀 그렇지 않아? 뭐 아니 그러니까 반지까지는 아니어도 꽃 한 송이라든지 뭐 그래도 뭐 인형이라든지 뭐 그런 거 정도? 그러니까 맨손 고백 일단 싫을 것 같고.
아쉽게도 없어요.
아, 진짜?
네.
그럼 다 그런 허례허식이 없는 분들이 많은가 보네. 너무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하는 고백. 아, 만취 고백.
5위에 있었어요.
진짜? 잠깐만, 그럼 내가 생각을 해볼게. 어떤 고백을 했을 때 내가 발길질 당했는지 생각을 해볼게. <laughs> 시도 때도 없는 고백, 데일리 고백. 그러니까 오늘 고백했는데 안 된다 그랬는데 다음날 또 전화해서 안 되냐고 물어보고, 아, 내 얘긴데 다들 너무 고백을 하는.
그건 3위.
아, 진짜? 그건 뭐야?
이미 거절한 상대가 또 고백하는 거.
<laughs> 아니, 근데 뭐 매일매일 사람 마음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 멋있지 않아? 나는 매일 마음이 안 바뀌어서 그에게 고백을 하고 그도 어느 날 한 130일쯤 됐을 때 받아주면 좀 멋있지 않나?
당하는 사람은 세뇌를 당하니까 치가 떨리죠. 보면 또 고백.
근데 당하는 게 아니지.
고백 공격?
고백 공격, 고백 공격.
이제 거절했는데 몇 번 이렇게 스토킹처럼 느껴지잖아요.
<laughs> 사람을 범죄자로.
이게 이제 법적으로 좀.
아, 난 법 앞선까진 갔었는데 확실히 제재는 안 받았고.
아, 그럼 결국 고백을 받아주셨나요?
아니, 안 받았지. 근데 그때 마지막엔 구두로 경고했지, 먼저. 이제 말로 하는 건 여기까지라고 했어. 그래서 말로 안 하고 뭐 폭력을 쓰려나? 이랬는데 그건 아니고 변호사랑 만나고 있고 그러더라고.
몇 번 연속 고백을 해보셨어요? 한 사람한테?
난 데일리 고백이라고 거진 한 달 내내 한 적도 있어. 오늘도 안 되니? 오늘도 마음의 변화가 없니? 대신 나는 그런 얍삽이는 안 썼지. 뭐 오늘 안 받아준다고 해서 다음날 막 돈다발을 들고 찾아가거나 이런 건 안 했지. 그냥 순수하게 계속 고백을 했고.
아까 말씀은 뭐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하시고.
맨손 고백.
아니, 물론 이제 다른 건 뭐 선물 같은 건 샀지. 뭐 후드티라던가 향수라던가 이런 걸 사갔지.
그럼 얍삽이를 쓴 건데요, 또?
얍삽이를 쓰니까는 데일리로 고백할 수 있었지. 그걸 맨손으로 갔으면 뭐, 그 다음 날은 안 나왔겠지, 그가. 그도 이제 원하는 게 점점 커지고 그의 마음이 커지길 바랬지만 자꾸 기대치만 커져가지고. 그리고 최악의 고백? 나는 너무 돌려서 말하는 거. 막 계속 떠보는 느낌 있잖아. 그리고 고백하자마자 여관 가자 그러는 거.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고백해서 사귀는 거다 하고 바로 여관 가고 이런 거는 나는 욕정을 위한 고백인 것 같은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거는 없고 일단은 제가 1위 빼고 말씀드릴게요.
없어? 응.
4위 단체 채팅방에서 고백.
아.
한 적 있으신가요?
채팅방이 아니라 난 현실방에서 했어, 그거. <laughs> 현실방에서. 나는 코빅 그 사람들 다 있는 데서 했어, 면전에다 대고.
배차씨.
배차 아니면 철민이겠지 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려니 그냥 듣지도 않았어, 나중에는. 아니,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이런 집단이 만약에 우리 컨텐츠 팀이라고 하면 우리도 7명이 있잖아. 근데 여기서 뭐 고백을 하고 이러는 게 솔직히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우쭐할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싫어? 너무 싫어? 유부녀인 건 알지만 제 심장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은 안 받아줄 건데 약간 내가 이렇게 <laughs> 좀 인기가 있다. 한 사람이 창피한 거지 솔직히 받은 사람은 그렇게 창피하지 않지 않나? 그게 3위?
그리고 3위는 아까 말씀했던 이미 거절한 상대가 또 고백하는 거. 그리고 2위가 마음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막 고백하는 거.
근데 그거는 마음을 확인을 다 하고 이미 다 좋아한다고 하면 고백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만나는 거고 확인이 안 됐으니까 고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에는 고백 안 하면 사귀는 거 아니에요.
고백을 안 하면 사귀는 게 아니라고? 아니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은 모르지만 내가 만약에 누구를 좋아해. 그럼 내 마음을 알리는 게 고백 아니야? 좋아한다고? 얘도 나를 좋아해야지만 하는 고백은 너무 안전빵으로 용기 없는 사랑 아닌가 그건? 난 그런 꼴은 못 봐.
근데 이게 보통 뭐 연락을 하거나 하면 조금 있지 않나요?
아니 연락은 거진 받아줘 다.
<laughs> 부득이한 일 아니면 연락은 다 받아주니까. 근데 내 마음을 일단 알려야지 혼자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대답을 들어야지 빨리 자기 마음을 정리할 거고, 그리고 그 상대도 알고 있을 거야. 어느 정도 아, 얘 나 좋아하는구나 알고 있는데 뭔가 정리가 되려면은 그렇게 고백을 해야 되지 않나?
아니, 근데 갑자기 고백하면 너무 당황스럽지 않나요?
아우 싫어. 아우 생각만 해도 싫어. 1위는 뭐야?
남을 통해서 하는 고백.
얘가 너 좋아한대 이런 거? 그건 좀 짜릿한데 나는. 그러니까 나는 약간 남들한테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좋아해서 누군가가 나를 너무 좋아해서 이런 용기를 보인다 이런 거를 좀 짜릿해하는 편이라. 근데 왜 싫지? 그건 남을 통해. 그러니까
직접 말할 용기가 없어서
아니 근데 단카방은 용기가 난 있는 것 같아. 근데 모든 사람들한테도 나 이 사람 좋아한다 건들지 마라 이런 거잖아. 어찌됐건 이제 기백 있잖아. 그렇지 않아? 생각만 해도 싫어.
결혼을 하셨잖아요.
응.
고백을 형님이 먼저 딱 하신 거예요?
고백은 내가 했지. <laughs> 내가 매일매일 물어봤지. 막 만나긴 하는데 뭐 사귀자 이런 얘기는 없고, 근데 나는 그게 좀 확실했으면 좋겠는 거야. 사귀면 사귀는 거고. 왜냐면 그 전에 너무 나 혼자 사귀는 줄 알았던 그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확실히 얘기를 듣고 이제 나도 움직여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그렇게 한 달 동안 만나고 만나다가 내가 계속 우리는 뭐 무슨 사이냐 물어봤을 때 그냥 조금 더 알아가자 막 이렇게 했는데 딱 한 달째 되는 날 내가 아, 이 지금도 이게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 그러면 나는 이제 접고 다른 이에게 가야겠다 했는데 사귀는 사이지 딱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그럼 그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어. 나는 약간 쥐락펴락하는 게 있거든. 그들의 남자들의 심리를. 고백을 못하는 이유가 이 사람이 나를 거절할까 봐잖아. 근데 나는 그 거절할까 봐를 걱정하는 마음보다 항상 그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컸어. 그러니까 그런 걸 하나도 안 창피했어. 얘가 거절하고 뒤에서 사람들이 내가 고백했는데 쟤가 차였대 막 이런 게 하나도 안 창피할 정도로 사랑을 하면 고백을 하게 돼 있어. 그럼 그런 마음은 좀 생각을 해봐야 돼. 받는 사람들도 되게 용기를 낸 거기 때문에. 근데 요새 그런 얘기 되게 많아. 기루 언니가 예전엔 되게 자유로워 보였는데 그때 라이브 할 때부터 느낀 건데 뭔가 회사에서 되게 아이돌처럼 관리를 하는 것 같고 뭐 라이브도 막 빨리 끄라 그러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이 JDB라는 회사에 굉장히 제 팬들이 좀 반기를 들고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언니를 구속하고 회사에서 너무 연기자를 검열하고 뭐 이런 느낌을 되게 안 좋아해서 그거는 제가 여러분 회사랑 차차 이제 맞춰갈 건데, 근데 사실 여러분 이 정도로 하게 해주는 회사도 없어요. 어떤 여자 연예인이 나와서 담배 핀다는 얘기하고 이 정도로 받아주는 회사라 제가 여기로 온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게 라이브 부분은 제가 체크를 해서 한번 해드릴 거고, 우리가 이제 1월이 요거랑 이제 다음 주 업로드가 되고 3번 업로드가 되고 2월은 또 이제 구정도 있고, 저희도 이제는 이런 걸 좀 벗어나서 그러니까 컨텐츠가 새롭다기보다는 좀 틀을 새롭게 또 저희가 구상하는 게 있어요. 한 3, 4월쯤에 그거를 할 건데 그거 할 거잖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회의 안 했는데 구독자 빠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생각한 게 없어요. 그냥 이 빵이 맛있다 밖에는. 빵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조금 이제 영상이 길다 싶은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좋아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냥 틀어놓고 설거지하면서 뭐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남자건 여자건 설거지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듣기도 하고 밥 먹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편안한 또 채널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라이브 할 때 슈퍼챗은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사실 이게 분배를 하기가 그 금액으로 라이브를 사실 몇 번 하면은 그래도 대표님 같은 사람이 정신을 차려서 다음에 할 때 10만 원 쏘고 이러면 그래도 연말쯤에는 뭐 조금 어느 정도는 될 거야. 그럼 나는 그거는 그냥 100% 나한테 줘서 내가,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합쳐서 기부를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슈퍼챗은 기부를 하신다라는 공약.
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회사랑 나랑 뭐 나눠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대표님이 그런 푼돈까지도 나누자고 하면 나는 이 회사를 나갈 거고. <laughs> 그럼 내가 봤을 때 한 두 달에 한 번 우리가 7만 공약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든하기루 소보루랑 플러스 신기루 이름으로 해서 연말에 제가 좀 더 얹어서 나중에 우리 이름으로 기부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100% 기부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부 기간까지도 여러분들한테 투명하게 밝힐게요, 제가. 왜냐면 좀 좋은 일을 하면 언젠가는 돌아오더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는 근데 좀 오래 살아봐야 알아. 당장은 내가 이렇게 좀 더 얕게 굴고 좀 욕심을 내서 남을 좀 해치더라도 내가 앞서 나가면 그게 전부인 줄 아는데 정말 시간이 지나면 내 옆에 이제 사람들이 딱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아, 그때 내가 그때 너무 못되게 안 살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내가 상을 받고 진짜 너무 많은 축하를 받아서 와, 나는 이 사람들한테 잘한 게 없는데 진짜 너무 많이 축하를 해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에 아, 그래 더 좀 솔직히 세상에 막 마냥 즐거워서 사는 사람 없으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조금 더 이제 상냥하고 친절하게 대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아침에 나올 땐 인상을 <laughs> 시발시발 하면서 쓰고 나왔지. <laughs> 왜냐면 너무 졸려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다 그렇게 살기로 하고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나 얘기를 해보자. 이 뭐든하기루, 낮술하기로의 미래.
2024년도가 됐고 지금 저희가 낮술하기로를 좀 하고 있잖아요. 굳이 낮술로 고집해야 되나?
나도 솔직히 존나 힘들거든 그게. 그러니까 낮술을 해버리니까 일단 시간도 내가 낮에 시간을 내야 되는데 그럼 아예 쉬는 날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일을 술을 처먹고 갈 수는 없잖아. 내가 아무래도 이제 명예가 있는 사람인데.
오, 신인상, 신인상!
상이 좀 사람을 바뀌게 만들더라고. 낮술하기보다 그냥 한잔하기로? 근데 또 여기서 제목을 별 차이 아닌데? 나는 안 알리고 바꿔도 좋을 것 같아. 그냥 낮술하기로로 했던 거를 한 잔만 바꿔놓고 그냥 신경 안 쓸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혼자 할 때는 어떻게든 내가 하는데 뭐 게스트들이나 이런 걸 할 때는 또 밤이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거는 같이 좀 고민을 해보고. 왜냐면 낮술하기로는 원래 우리가 하려고 시작한 게 가을 이래서 날씨 좋아서 막 야장에서 먹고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나는 지금도 저기 앉아서 먹을 수 있는데 가게에서 야장을 안 깔아주시니까 못 먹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그렇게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든 하기로도 한번 꼭 이제 술 먹는 거 아니어도 가끔 이벤트로 뭐 여러분들이 뭐 했으면 좋겠다, 메이드 카페처럼 뭐 이런 데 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또 의견을 적극 반영을 할 거고. 그리고 아니면 브이로그 같은 것도 사실 내가 찍는 거보다 카메라가 하나 스케줄 있는 날 붙어서 이제 루루의 일상 뭐 이런 거를 좀 찍어주면 좋지 않을까. 근데 내가 그 전참시를 이번 주에 찍기로 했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위험 걸릴 정도로 걱정인 게 전참시 뭐 홍콩 편도 그렇고 구라걸즈게 다 재밌었어 솔직히. 근데 그거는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게 상황 자체가 뭐 해외를 가가지고 막 이런저런 일이 벌어지고 뭐 바자회를 하는데 옷이 안 맞고 이런 거였는데 정말 오롯이 내가 내 플레인 일상을 <laughs> 보여줘야 돼서 이게 과연 재밌을까 뭐 생각은 하는데 그런 것처럼 브이로그 내 정말 일상을 한번 찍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제안을 딱 두 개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가 구정이잖아요. 그때 특집으로 세뱃돈 주기로 해서 소보로들 <laughs> 언제 모여라 해서 세배를 받고 세뱃돈을 주는 컨텐츠 어때요? 덕담을 하면서.
내가 그 사람들을 언제 봤다고? <laughs> 여러분, 세상에 안 행복한 사람 없지만 마냥 상냥하게 대할 필요도 없는 게 이렇게 이상한 요구를 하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건 있지. 소보루들이 사실 나보다 진짜 뭐 미취학 아동 정도면 나 그래도 내가 내 친지가 아니면 세배를 받기가 좀 그런데, 그때 봤잖아 댓글에 그 70대이신 분도 있고 60대이신 분, 나를 이제는 방송을 그만하게 하고 싶은 그런 건가? 나락가기로 찍으려 그러는 거야 지금 그거 해서?
그러니까 설 관련 컨텐츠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나는 뭐야?
그리고 하나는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수도권에서 촬영을 계속 하잖아요.
수도권.
아예 지방.
나는 좋아. 그건 좋은데 지방을 가서 우리가 사실은 뭐 맛있는 데를 찾아서 가기도 하고 뭐 추천을 받아서 가기도 하지만 또 막 팔도 맛집 찾아보기 그런 컨텐츠가 아닌데 지방을 가서 또 나 혼자 똑같이 이렇게 먹고 이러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 한번 그거는 내가 진짜 자주 가는 나의 찐 맛집? 뭐 이런 데 지방으로 해서 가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속으로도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언니가 자주 가는 집을 좀 소개를 해달라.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우리가 조금 한 2월 달부터는 한잔하기로로 바꿔서 밤에도 찍어요. 왜냐면 그게 우리가 지방을 가도 솔직히 낮에만 먹을 수는 없잖아. 아 근데 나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우리 고향 사람들이 또 내 그 구독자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인천 특집 해가지고 진짜 내 고향 맛집 진짜 2편으로 해가지고 너네 어디 뭐 여관 하나 잡아서 자고 다음 날도 찍고 이러면은 인천 정도는 여기서 뭐 1시간이면 가니까. 그래서 뭐 신포시장도 가고 진짜 내가 가는 집들 있잖아. 그런데 한번 촬영 협조만 되면 사실 이게 너무 뻔한 데라고 해도 너무 뻔한 데가 또 맛있거든. 솔직히 신포닭강정은 맛있단 말이야. 직접 가서 먹으면 그 케요네즈 양배추를 준단 말이야. 뭐 그런 데도 가고 신포동 안에만도 맛있는 데가 되게 많아서 한번 날 잡고 두 개로 해서 2회분으로 해서 한 5군데 정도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은. 그리고 설날 거는 좀 생각을 해보자. 아니면 내가 뭐 추첨을 해서 루루가 뭐 직접 만든 전을 뭐 구독자들한테 갖다 준다든지, 도서 산간 지역 빼고. <laughs> 이게 또 아니 확실히 얘기는 해야지. 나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여기 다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또 다 같이 시간이 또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팬들을 한번 찾아가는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여러 가지를 다 열어두고 여러분 2월 달에 그러니까 명절이지만 내가 꼭 한복을 안 입어도 그런 명절이니까 뭔가 나누는 그런 느낌? 만나고 나누고 뭐 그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방송에 말씀하셨을 때 배우고 싶은데 귀찮아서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 요새 일을 하면서 시간을 최대한 쪼개서 쓰는 게 그냥 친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 만나고 술 먹고야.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배우고 싶은 것까지 배우면 그런 시간을 좀 줄여야 되는데, 근데 또 새해니까 한번 배워보고는 싶은 게 몇 개 있지. 한번 해보자. 근데 내가 배우고 싶은 거는 일단 지금으로서는 수영이랑 물워킹이거든? 내가 물을 너무 무서워해서 먹지바를 찍을 때 항상 물에 이렇게 빠지거나 이런 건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앞으로 해서 뭘 먹다가 빠지거나 이런 거를 진짜 겁이 많아서 못 한단 말이야. 그래서 물이랑 좀 친해지기 위해서 꼭 수영장이 아니어도 해병대 캠프는 잠깐만.
해병대 캠프.
우리 그 회사에서 추천해준 게 물워킹이라고 그냥 물에서 이렇게 걷는 그게 있대.
아, 네.
그러면 이제 좀 물하고 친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랑 조금 또 배우고 싶은 게, 내가 아직까지 티는 안 난 것 같은데 내가 조금 언어에 있어서 좀 무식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국말 이런 게 아니라 영어. 그래서 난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 그 영어를 내가 어느 수준인지 한번 테스트해보는 게 있잖아.
오.
그런 거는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외국인이랑 사귀기 이런
내가 저거 미쳤나 봐, 외국인이랑.
친구 만들기.
친구.
아, 친구 만들기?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이 나라에서 난 쫓겨나는 거지. 외국인이랑 진짜 사귀면은 나는 이제 쫓겨나겠지. 쫓겨났는데 그쪽에서도 넌 뚱뚱하니 너희 나라로 돌아가 이래서 쫓겨나고, 오갈 데 없이 어디 강원도나 뭐 이런 지방에, 왜 저러는 거 잡으러 온 거 아니야? 그런 데서 이제 숨어 있다가 몸이 크니까 걸리겠지. 그러면은 너네가 나락 가기로를 또 찍으러 오겠지.
또 동물도 무서워하신다.
고양이랑 조류를 무서워해. 그러니까 내 위로 날아다니는 것들이 다 무서워.
고양이 카페를 한번 가볼까요?
아니? <laughs> 아니면은 나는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 그 주리가 아기가 4명이잖아. 근데 아기들이 방학을 해서 그래도 2명은 어린이집을 가고 2명은 있대. 그래서 정말 주리를 위해서 내가 한 몇 시간 봐주기? 걔가 편하게 술이라도 한잔 하고 오게?
보육하기로.
오.
보육하기로. 왜냐면 주리도 이제 유튜브를 하는데 나랑 컨텐츠를 바꿔서 하는 거지. 주리도 술을 진짜 좋아하니까 한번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 걔네 집이 좀 여기서 멀진 않거든? 내가 얼마 전에 홍현이네 가가지고 그 똥별이 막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걔는 이제 뭔가 말을 안 하니까 나를 안 놀리는 애라 좀 편한데, 이제 한 3살만 돼도 놀리기 막 꿀꿀 막 이러면서 놀린단 말이야. 엘리베이터에서도 그런 애들이 있어. 엄마 저 사람 너무 커 막 이러면 엄마가 이렇게 틀어막아서 내가 그냥 괜찮아요 어머님 다 들었습니다 이미 이러고 편하게 얘기해라 막 이러거든. 그럼 다음날 집 앞에 딸기 같은 거 와 있고. 애를 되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나랑 관계된 사람들, 그러니까 주리 애기들도 주리랑 닮았잖아. 현이네 애기도 이슨이랑 현이랑 나랑 친한데 닮아서 그런 애기들은 너무 이뻐. 그러니까 내 친구를 닮은 애기를 좋아해서 아예 모르는 애기 말고 그런 애기들은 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유료 광고는 어쨌든 저도 광고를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 써보고 검토를 해보고 이 회사의 부채까지도 저는 다 이렇게 검토를 해보는 사람이에요. 자산, 직원 수 뭐 이런 것까지도 다 검토를 해보는 거기 때문에
풀리오 직원 수 몇 명일까요?
풀리오가 이름이 아니에요. 회사가. 어떤 회사 안에 풀리오가 있는 거죠.
아니요, 그냥 풀리오.
아, 클리오랑 헷갈렸어요.
또 거짓, 또 거짓.
그 분이랑 그 화장품이랑. 미안, 잠깐 풀리오 팔이 좀 할게요. 풀리오. 다리가 뭐 풀리고 내 몸에 뭐 이런 응어리가 풀리고 내 가슴에 응어리가 풀린다. 풀리오. CEO 가람찡이에요. 이름이 가람씨예요. CEO가. 다 확인해봐. 아니, 나는 다 본다니까. 왜냐면 그 사람의 신원이 확실하지 않으면 나는 광고를 안 해요. 제가 이거 근데 솔직히 인스타 같은 데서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거 뜨는 거? 근데 이게 여러분 면세점 입점은 되게 까다로운 거 알죠? 이게 면세점에 입점돼 있고 그리고 올리브영에 또 입점이 돼 있으니까 그냥 뭐 이 물건에 대한 거는 그냥 믿으시면 될 것 같고, 또 이게 써보니까 원래도 이게 마사지 압이 센 걸로 유명한데 이게 조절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또 2024년 올해 나온 최신형은 2.6리터 여러분, 2.6리터 에어 펌프로 강력하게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게 이거를 뭐 저만 쓸 건 아니고 구독자 이벤트로 두 분한테 드릴 건데요. 풀리오 삼행시를 이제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뽑는 게 아니라 풀리오 측에서, 아, 왜냐면 또 주작이라 그래. 아, 제가 뽑아요?
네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은 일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풀리오 CEO 그 가람증이 좀 해주실래요? 저 전혀 모르는 사람 몇 살인지도 몰라요. 저는 알아서.
아니, 좋아요 수 많은.
아, 그럴까? 오늘 업로드 되고 나서 일주일 동안 좋아요 수가 제일 많은 걸로 풀리오 삼행시 뽑아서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고즈넉히 오랜만에 여러분이랑 마셔서 너무 좋고, 일단 좀 내가 약속을 가야 되는데 많이 부은 것 같아서 <laughs> 억지. 또 우리 풀리오를 한번 또 제가 착용을 하고 가겠습니다. 차에 갈 건데, 이게 여러분 아까 제가 요 찍찍이로 했는데 원래는 요 지퍼로 광고주님께서 지금 다급하게 이거 지금 늘려놔야 된다고. <laughs> 괜히 또 이거 터지면은 풀리오 측에서 나 고소할 수도 있다고. 저 여기서 안 들어가면 돈 물어줘야 된다 진짜. 자, 여러분. 뭐야, 이렇게 편안하게 쑥쑥 들어가네요.
안 잠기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요거를 좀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건. 이렇게 편안하게.
어머, 어머.
윤가람 씨 <laughs> 누군지도 모르는데 요렇게 제가 이걸 차고 전원을 켜고 출동하겠습니다. 이게 요거를 어느 정도로 이제 느슨하게 하냐 꽉 하냐에 따라서 이제 전원을 켰을 때 뭔가 좀 더 조이는 느낌이 들고 싶으면 좀 더 꽉 해주시고, 어우 편해. 붓기가 싹 빠지는 느낌? 자, 여러분, 그리고 저희 영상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단독 할인 시크릿 링크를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따라서 들어가시면 또 우리 소보루 여러분들만의 또 할인이 들어가니까 요것도 설날 때 어머님 선물해드리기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봉급으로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다른 <laughs> 술자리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풀리오를 차고 정신은 안 풀리오 이 상태로 이걸 차고 가겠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다리에 뭔가 저 여자 되게 멋스럽다 <laughs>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봉급 이용해서 풀리오 주변에 선물도 많이 하시고 또 더보기 링크 보시고 할인도 받으시고, 그럼 여러분 들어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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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소.